하늘문의 브이로그 Who are you? Who am I 사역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Who am I 사역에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힐캠 사역을 미리 준비 훈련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성경 정독과 백운을 통해 주님께서 함께 하셨고 또 힐캠 들숨날숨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어느 순간부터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구역질, 침, 가래 너무 많은 불순물이 내 뱃속에서부터 쏟아져 나오는 사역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내 안에 쌓여있던 죄가 하나하나 드러나면서 빠져나오기 시작하였고 내 육체의 세포가 하나하나 열린 듯한 느낌과 혈관에 쌓여있던 염증과 오장육부에 붙어있던 더러운 것들, 근육에 붙어있던 거머리 같은 것들이 하나하나 빠져나오고 있구나. 너무나 확신했습니다. 나중에는 머리에서부터 발가락까지 주님께서 만져주시면서 하나하나 나의 죄를 드러내어 해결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뽑아내 주시고 고통 속에 사역을 하면서 다시는 제 앞에 종노릇 하지 않으리라 주님 앞에 고백하였습니다. 후아유, 후엠아이 사역을 통해 내 영을 점검받는 아주 믿을 수 없는 결과로 주님께서 하셨구나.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리 들숨날숨 사역을 통해 내 안에 죄를 모두 드러내어 치유해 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주님 감사드립니다. 후엠 사역을 시작할 때 주님께 온전히 내 영과 육체를 맡겼습니다. 내 의지와 내 생각은 전혀 없었고 온전히 편안한 상태에서 주님께 의지하고 눈을 감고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순간 성령님께 붙들렸구나. 움직여지질 않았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심을 알았습니다. 기도가 점점 깊어지고 깊숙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온몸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뜨거워지고 가슴과 심장이 두근거리면서 뜨겁고 눈물이 계속해서 흘러내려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님과 저만 알 수 있는 느낌입니다. 목사님께서 기도가 깊숙이 들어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도는 이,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깊숙이 들어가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들이지 못한 회개의 눈물이라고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또 다른 치유를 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 영이 회개의 눈물로 내 삶이 조금씩 바뀌어가는 순서로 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요동하지 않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살아가면서 죄에서 다시 끔찍해서 다시는 같은 죄로 짓지 않는다고 죄가 끔찍해서 다시는 그 죄를 안 짓는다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내 영 안에 조금 남아있는 더러운 것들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질병과 치유가 되고 있습니다. 마음도 편안하고 몸도 너무 가볍고 주님께서 회개와 죄로 인해 육체의 질병과 영혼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바라크.